1. 빠른 질문 공세로 시인하게 만들어라. 논쟁이 보다 엄격하고 공식적으로 진행되는 상황에서 상대에게 질문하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 그래야만 상대방이 직접 시인한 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주장이 참이라는 결론을 끌어낼 수 있다. 또한 상대방이 실제로 시인한다면 그걸 근거로 재빨리 반박해야 한다. 왜냐하면 이해가 느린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말을 제대로 쫓아오지 못하고 또한 논증 과정 중에서 우리가 범할 수 있는 오류나 허점을 미처 알아채지 못하기 때문이다. 2. 상대방을 화나게 하라. 화가 난 상태에서는 올바로 판단할 수 없고 자신의 장점을 감지할 수 없다. 상대방의 화를 부추기려면 노골적으로 상대방을 부당하게 대하고 트집을 잡아라. 그야말로 뻔뻔하게 굴어야 한다. 3. 두서없이 중구난방으로 질문하라. 결론을 끌어내는데 필요한 질문들을 질서정연하게 하지 말고 두서없이 중구난방으로 하라. 그러면 상대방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알 수 없고 어디서 어떤 질문이 튀어나올지 몰라 대비할 수 없게 된다. 게다가 그가 한 대답을 다양한 결론을 끌어내는 데 사용할 수 있다. 심지어는 상대방의 답변에 따라 정반대의 결론까지도 끌어낼 수 있다. 4. 정반대의 내용으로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하라. 예라는 대답이 필요한데 상대방이 의도적으로 아니오라고 대답할 것 같으면 필요한 명제와 정반대되는 내용을 상대방에게 물어야 한다. 이때는 마치 상대방이 정반대의 내용에 긍정적인 대답을 할 것임을 미리 알고 있다는 인상을 주는 게 좋다. 또는 적어도 상대방이 둘 중 하나의 대답을 선택하게끔 하면 된다. 그러면 상대방은 정작 우리가 어떤 명제에 긍정적인 대답을 얻으려고 하는지 눈치채지 못하게 된다. 상반되는 두 가지 명제를 동시에 제시해 선택하게 하라. 우리가 내세운 명제를 상대방이 받아들이게 하려면 본래의 명제와 더불어 정반대되는 명제를 함께 제시해 상대방에게 선택하게 하라. 예를 들면 사람은 자기 아버지가 말하는 것을 모두 따라야 한다라고 시인하게 만들려면 상대방에게 이렇게 물어야 한다. 사람은 모든 일에서 부모의 말에 복종해야 할까요? 아니면 복종하지 말아야 할까요? 5. 뻔뻔하게 굴어라. 상대방에게 많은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대답을 얻었으나 정작 우리가 의도하는 결론에 유리한 대답이 나오지 않았을 때를 생각해보자. 그럴 때는 마치 상대방의 대답으로 결정적인 명제가 증명된 듯 말하고 오히려 기세등등하고 뻔뻔하게 굴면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다. 이 요령은 실제 근거가 없는 것을 마치 근거가 있는 것처럼 행하는 기만에 속한다.
6. 진행을 방해하고 논쟁의 방향을 바꿔라. 우리의 주장을 물리칠 수 있는 확실한 논거를 상대방이 찾았다는 걸 알아차린 순간 우리는 상대방이 자신의 논거를 끝까지 밀어붙이지 못하게 해야 한다. 다른 명제로 건너뛰거나 논쟁을 아주 다른 방향으로 돌려라. 7. 상대방을 자극해 무리한 주장을 하게 하라. 상대방의 주장이 진실이 분명해지는 상황으로 논쟁이 흘러갈 경우 논거가 부족해도 지속적으로 반박을 함으로써 상대방을 자극하면 상대방은 제한된 범주를 벗어나 무리한 주장을 하게 된다. 반면에 우리는 상대방의 반박에 흥분해 우리의 주장을 과장하거나 지나치게 확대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한다. 8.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하라. 상대방이 제시한 근거를 반박할 만한 것이 없을 때 미묘한 반어법을 이용해 자신의 능력이 모자란다고 하라. 당신이 말한 내용은 수준이 너무 높아 나의 형편없는 이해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네요. 어쩌면 당신의 말이 맞는 것도 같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는 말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도무지 무슨 판단을 내릴 수가 없군요. 이렇게 말함으로써 청중에게 상대방이 한 말은 모두 허튼 소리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다. 9. 지성이 아닌 동기로 상대방의 의지에 호소하라. 그들 자신의 논거가 자신들의 이해에 반할 수 있다는 점을 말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그러면 상대방뿐만 아니라 상대방과 이해를 같이 하는 청중들도 즉시 우리의 견해를 따르게 될 것이다. 예를 들어 땅을 많이 소유한 어느 한 영주가 영국에서는 증기기관 한 대가 수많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을 해낸다면서 영국의 기계체제의 우수성을 옹호했다고 하자. 이럴 땐 다음과 같은 말로 그를 이해시켜라. 머지않아 마차들도 증기기관으로 대체될 것이고 그러면 그가 굉장히 많이 소유하고 있는 사육장 말들의 가격도 폭락하고 말 것이라고 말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다음 그의 반응을 보라. 이럴 때 모든 사람이 느끼는 감정은 대체로 다음과 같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이해에 반하는 법칙을 만들다니. 이 얼마나 경솔한 일인가. 10. 상대방이 너무 뛰어나면 인신공격이라도 하라. 상대방이 자신보다 월등히 뛰어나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면 상대방을 인신공격하고 모독하며 무례하게 굴어야 한다. 이것은 정신의 힘이 아닌 육체의 힘 혹은 야수성에 대한 호소다. 실제로 논객들은 인신공격을 매우 애용한다. 여기서 문제는 논쟁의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 대응하느냐다. 상대방 역시 똑같은 식으로 맞서면 논쟁은 싸움질이나 결투 또는 명예훼손에 대한 소송 따위로 변질될 것이다. 상대방의 인신공격에도 자신은 충분히 이지적으로 맞설 수 있다고 여긴다면 이는 아마 오산일 것이다.
대개 논쟁에서 승리하는 경우들을 살펴보면 이러한 상대방을 보며 흥분하지 않고 침착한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 오히려 이러한 침착한 태도가 상대를 거칠게 모욕적으로 비난하는 것보다 더 상대방을 격분시킬 수 있다. 그러니 인신공격은 마지막으로 남겨두고 가능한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라.